요즘 드라마 속 주인공인 전지현 씨의 천송이 메이크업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극중 천송이 메이크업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스킨 표현에 립 메이크업으로 포인트를 주고 있죠. 비슷한 느낌의 셀럽으로 중국 여배우인 장신위안의 메이크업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오늘은 무스 타입의 립스틱을 이용해서 두 여배우의 메이크업을 커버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퓨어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 베이스부터 바르고 들어갈게요. 레몬빛 컬러로 생기를 조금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BB를 발라볼 건데요. 극중에서 천송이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스킨 표현으로 피부 표현을 했기 때문에 두껍게 발리는 제품보다는 은은한 커버력의 제품을 사용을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자연스러운 커버를 위해서 리퀴드 타입의 컨실러를 이용을 해볼게요. 가볍게 튕기듯이 터치해주세요. 펄감이 없는 자연스러운 컬러의 음영 섀도우를 이용해서 눈두덩이 절반 정도만 약하게 발라줄게요. 이제 블랙 펜슬 라이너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이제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속눈썹을 깔끔하게 컬링을 해볼게요. 이제 립 메이크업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컨실러로 입술 외곽을 정리를 해볼게요. 드라마 속 천송이는 매회 조금씩 다른 립 컬러로 느낌도 조금씩 변화를 주고 있는데요. 천송이 메이크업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제품은 무스 타입의 립스틱인데요. 틴트 기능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게 발리면서도 지속력이 좋다는 장점이 있어요. 레드와 형광이 섞인 코랄 립스틱인데요. 약간의 형광기가 섞였기 때문에 쨍하면서도 생기발랄한 느낌을 주기에 좋은 것 같아요. 똑같은 베이스 메이크업 위에도 어떤 립 컬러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에 립 컬러 선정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입술 외곽을 또렷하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입술 라인이 너무 살아 보이거나 또 그런 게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입술 라인을 조금 블렌딩해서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깨끗한 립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입술 외곽을 부드럽게 펴발라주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윗입술로 넘어갈 때에는 티슈로 한번 브러쉬를 닦은 다음에 넘어갈게요. 굉장히 벨벳 같고 실키한 텍스처이기 때문에 무겁지 않고 가볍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마무리로 glossy lip lacquer를 덧발라서 볼륨감을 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장신위안의 메이크업은 퓨어한 피부 표현 위에 포인트가 되는 립 컬러를 이용했다는 점이 천송이 메이크업과 굉장히 비슷한데요. 반면에 장신위안 메이크업은 좀 더 화사하고 뽀송뽀송한 피부 표현이 주가 되고요. 그리고 레드 립으로 포인트를 준 화보 메이크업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제가 사용할 파우더 제품은 굉장히 입자가 고우면서도 화사하고 뽀송뽀송한 피부 표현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널찍한 파우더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먼지를 털어내듯이 톡톡 치면서 얼굴 전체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제 눈썹을 덧그려 볼 건데요. 장신위안 메이크업 특징 중 하나가 올라간 듯 하면서도 곧은 일자 눈썹이에요. 한번 연출해 볼게요. 이번에는 이목구비의 윤곽을 잡아주기 위해서 contouring 단계를 한번 밟아볼게요. 눈의 음영감을 좀 더해볼게요. 눈의 뒤쪽을 막아주듯이 터치해볼게요. 이번에는 눈 앞부분에 조금 더 볼륨감을 줘서 촉촉한 눈매를 연출을 해볼게요. 이제 마스카라를 덧발라서 좀 더 뚜렷한 눈매를 연출해볼게요. 장신위안 메이크업 특징 중 하나가 볼에도 창백한 핑크로 강조를 했다는 점인데요. 펄감이 없는 창백한 핑크 컬러를 볼에 한번 입혀볼게요. 사선으로 떨어지듯이 톡톡 두드려가면서 발라볼게요. 이제 장신위안 메이크업의 포인트가 되는 립 메이크업에 들어가 볼 건데요. 먼저는 립밤을 사용해서 입술을 촉촉하게 하고 들어갈게요. 그런 다음 컨실러로 입술 외곽을 정리를 해볼 건데요. 립 메이크업 전에 컨실러로 외곽을 정리하는 이유는 레드 립을 표현을 할 때 라인을 좀 더 또렷하게 살리고 입매를 깔끔하게 연출을 하기 위해서, 또는 입술 라인이 불투명하거나 입술 주변에 잡티가 있을 경우에 그것을 하얀 도화지처럼 커버를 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스 타입의 립스틱을 입술 전체에 발라볼게요. 제가 이번에 사용할 컬러는 가볍고 앵두 같은 느낌의 레드 컬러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 제품의 어플리케이터 자체가 굉장히 섬세하게 나왔기 때문에 입술 코너 같은 세밀한 부분도 쉽게 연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장신위안의 메이크업을 좀 보면 대체적으로 라인이 굉장히 강조된 또렷한 레드 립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red lip 라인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블렌딩해서 자연스럽게 연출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깨끗한 립 브러쉬를 이용해서 라인 부분만 그라데이션을 주고 완성시킬게요.
천송이 메이크업과 동일하게 립무스를 이용해서 발색감을 살려주되 입술 라인만 블렌딩을 준 기법인데요. 또렷한 입술 라인을 강조하고 싶으신 분들과 또 그런 게 부담스러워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주고 싶으신 분들 모두 자신이 원하는 느낌으로 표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천송이 그리고 장신위안 메이크업으로 다양한 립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깨끗하고 퓨어한 베이스 위에 립 컬러의 변화만으로도 굉장히 다양한 느낌을 줄 수 있는 lip point 메이크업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상황에 맞는 다양한 립 메이크업 연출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이크업 완성입니다.